제가 주택을 하나 가지고 있는데 전세 세입자분이 나가셔야 되는데 전세가 안 구해져가지고 제가 실거주를 좀 하고 싶거든요.
네.
그래서 대출을 좀 받고 싶은데 미리 받을 수 있으면 빨리라도 어떻게.
네. 아, 그래요. 이게 왜냐면 저희가 지금 9월 달까지 다 찼어요. 저희가 담보대가 싸가지고 이미 접수가 비대면상으로 다 이루어져가지고 저희가 더 이상 그때까지는 지금 추가 대출을 받지 않는 상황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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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지금 안 되는 거예요? 9월까지.
그때까지는 안 돼요.
9월 이후에는 또 괜찮아요?
그때는 그때 또 상황 봐야 돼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아. 지난 여름부터 회사 연차를 낼 때마다 대출 상담을 받으려고 여러 차례 은행을 방문했습니다. 원놈의 부동산 정책이 자주 바뀌는지 주담대 문턱은 높아져서 대출 규제는 심해지고 막혔습니다. 결국 실거주하려는 집은 전세 세입자를 새로 구하는 방안으로 대처했습니다. 전세 사기 이슈로 전세 세입자들이 전세를 구할 때 불신이 가득해서 새로운 세입자를 구할 때 애를 먹었습니다. 저보고 임대 사업자냐, 주택은 이거 하나 가지고 있냐, 세금 밀린 거나 그런 거 있냐, 각종 지방세나 세금 납부 영수증을 보여주며 새로 들어올 세입자분에게 설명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역전세가 일어나 은행에 신용대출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들어가고 싶은 서울 내 집을 또 2년이나 미루게 되었습니다. 회사 다니면 대출이 좀 더 수월할 줄 알았는데 수월은 하나 원하는 대출 금액까지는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지금 살고 있는 도봉구 집과 제가 산 집 이사가 딱 맞물렸거든요. 그래서 이사가기 딱 좋은 타이밍이었는데 은행 주담대에 막혔습니다. 그 과정에서 전 또 고개를 떨궜습니다. 간절함에 비해 노력이 부족한 저를 받아들이기까지 혼자 감내해야 하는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불행 중 다행으로 부동산 중개인에게 제가 그때 산 금액보다 집 가격이 떨어졌냐고 여쭤봤는데 떨어지지 않았다고 하네요. 부동산 담당 중개인은 지금은 힘들더라도 당장 팔지 말고 나중에 실거주해서 시간 지나서 팔으라고 하네요. 그럼 됐습니다. 저의 재테크 투자 마인드는 제가 산 가격보다 안 떨어지면 됩니다. 참고로 저는 물건이나 뭐든 일단 사면 오래 가지고 있습니다. 팔 생각으로 물건이나 뭐를 사지 않는 것 같아요. 물론 때에 따라 가격이 변동될 수 있지만 나중에 돌아봤을 때보다 올라가면 됩니다. 정리정돈만 잘 못할 뿐이지 소유욕이나 소비 습관이 나쁜 건 아닙니다. 지금 살고 있는 도봉구 원룸도 집주인과 재계약을 했고요. 도봉구 집주인은 조금만 더 기다려보면 재개발 허가 떨어지고 진행 중이니 바로 이사가지 말고 나중에 이사 비용과 이주비를 받을 수 있으니 그거 받고 이사 가라고 하네요. 그 말씀하신 지가 3년이 다 되어가는데 얼마나 더 기다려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도봉구 이사갈 때 제가 산 집에 들어가는 게 가장 최적의 타이밍인데 제 계획대로 될지는 장담을 못하겠네요. 제가 지금 할 수 있는 건 지금처럼 꾸준히 저축하거나 재테크를 해서 돈을 모아서 대출을 갚겠습니다. 주식은 미국 주식만 하고 있는데 요즘 환율도 계속 오르고 몇 년 전에 가지고 있던 반도체 주식이 액면 분할되고 상승 중이라 그걸로 이안이 되었습니다. 미국 주식은 장기간 우상향이 많네요. 한동안 마음고생을 심하게 해서 혼자 마음 추스르는데 시간이 꽤 걸렸습니다.
지금은 새벽 5시, 새벽 4시에 일어났습니다. 어제 감기 몸살 기운이 있어가지고 약 먹고 푹 잤습니다. 여러분 진짜 주말에 많이 싸돌아다니지 마십시오. 제가 좋아하는 소금빵. 목소리가 많이 맛이 갔습니다. 목이 많이 부어있는데 커피를 마시면 안 되지만 또 소금빵에 또 커피는 마셔줘야 되지 않습니까?
매일 똑같은 시간에 울리는 휴대폰 알람, 똑같은 출근길을 거쳐 만나는 비슷한 시간대 출근 직장인들, 그와 함께 따라오는 피곤함과 무료함, 늘 똑같은 업무를 시작으로 아침에 동료들과 친근한 인사를 나눈다. 분명 어제도 이런 모습이었는데 데자뷰 장면들이 머릿속으로 플레이된다. 그래서 오늘이 무슨 요일인지 헷갈린다. 매번 먹는 점심 메뉴도 랜덤으로 돌아간다. 먹고 살려면 어쩔 수 없다는 무력감으로 회사를 다니고 있다. 근데 직장 생활마저도 하지 않는다면 난 더 게으른 삶과 불규칙적인 생활을 할 게 뻔히 보인다. 올해 남아있는 연차도 몇 개인지 세보지 않았다. 일하는 게 속편한 나이가 되었다. 일하는 게 시간이 빨리 지나가고 걱정, 근심거리 생각 안 들고 안정적인 삶을 살 수 있어 편하다. 내 나이가 되면 만날 친구가 없고 연락 올 사람도 없다. 전화벨을 울리면 다 스팸이거나 모르는 번호라 안 받는다. 설령 아는 사람이 전화해도 무슨 일이 있나 불안하다. 주말은 아픈 몸을 이끌고 동네 병원에 간다. 움직일 정도의 기운이 남아있어 누구의 도움을 안 받아 다행이다. 삶의 낙이라곤 즐겨보는 MBC 예능 프로그램 짠남자였는데 얼마 전 시즌 마무리되고 난 소금이의 일상을 살아보기로 했다.
지금은 저녁 8시고요. 홈플러스 마감 세일 시간이어가지고 지금 바삐 따릉이를 타고 홈플러스에 가고 있습니다. 과연 득템을 할 수 있을지. 일단은 제 1차 지명은 소금빵입니다. 2,500원짜리 아는 소금빵 1,750원. 3개 남았네. 3개 다 사야 되겠다. 안 먹어.
3,590원. 아, 이게 하나밖에 없어, 이거. 그래서 붙이고 있다.
어?
약해, 약해.
내 비번? 어. 아, 느낌표, 느낌표. 얼추 형한테.
신선하지가 않아, 신선하지가 않아. 신선하지가 않아. 하지가 않아. 와, 스시 코너가 싹 비어졌어. 이야. 아, 그래도 비싸다. 아, 원래 이렇게 고급스럽냐? 아, 진짜 대박. 쿠팡이랑 가격이 똑같아서 안 사겠습니다. 아, 소금빵하고 같이 먹을 우유 사려고 했는데 우유는 패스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옛날에는 10,000원도 안 했던 것 같은데, 너무 많이 올라왔어. 아, 뭐 사 먹을 수 없네. 아, 그냥 이걸로 아껴 먹자. 1+1 행사 중인데 쿠팡이 더 쌉니다. 쿠팡이. 안 사겠습니다. 이렇게만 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만 해도 2만원 넘을 거, 25,000원 될 것 같은데요? 이거 하나 사자. 3,950. 씨, 많이 샀다.
카드를 회수하시면 나옵니다. 영수증이 완성이.
홈플러스에서 장을 봤지만 만족스러운 쇼핑이 아니어서 많이 아쉽습니다.
소리가 나야 돼. 아, 소리가 나야 돼. 주말 저녁입니다. 내일 또 출근해야 되니까 든든하게 먹어야 되겠죠. 감기 기운이 있어가지고 잘 챙겨 먹도록 하겠습니다. 황금 주말 이렇게 지나갑니다. 아프지 말자. 주말 이틀은 평소에 하려고 했던 요리나 밑반찬을 만들어 먹는다. 출퇴근 지옥철만 타도 체력의 10% 이상 소비해버려서 퇴근 후 집에 오면 자기 개발은커녕 냉장고에 반찬 꺼내먹고 씻고 자기 일수다. 주말이 돼야 그나마 시간적 여유가 있어 요리를 할 엄두가 생긴다. 고물가 시대에 식비를 어떻게 하면 아낄 수 있을지 늘 고민이다.
회사 안에서 입는 조끼인데 이게 뜯어졌어. 네, 이거를 라이터로 이렇게 찢을 수 없나? 1년에 한 번씩 사먹는 보쌈김치를 이제서야 꺼내서 먹으려고 합니다.
요즘 김장철이라 1인 가구인 나는 김장은 안 하고 인터넷으로 주문했다.
조그만.
난 김치를 갓 나온 김치가 아닌 이상 잘 먹지 않는다. 겨울에 이 정도 김치양이면 혼자 충분히 먹을 수 있다.
먹어볼까? 와, 맛있어. 이거 꼭다리가 맛있어. 꼭다리가. 이거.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이 부분입니다. 꼭다리가 맛있더라.
주문한 김치가 딱 도착해서 먹고 싶었던 게 김치볶음밥이었다. 그래서 바로 김치를 잘게 썰어 고추장에 비벼서 볶음밥을 먹었는데 TV를 보다가 사람들이 김장하면 바로 수육과 함께 싸먹는 걸 봤다. 그래서 습관처럼 배달 앱으로 수육 보쌈을 시켜서 먹으려고 했는데 양도 적고 요리 과정이 어렵지 않아 보였다.
제가 어제 보쌈김치를 자르면서 보쌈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보쌈을 처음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보쌈 수육 고기 1kg. 그리고 수육 냄새, 고기 냄새 제거한다고 된장, 커피 막 이런 거 넣는데 쿠팡에서 이것만 넣으면 된대. 그냥 이거서 끓여가지고 이것만 넣으면 된대. 그러면 고기가 된다는 거야. 그래서 지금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또 수육 고기를 샀더니 보쌈용 분말 스프도 있네요. 요즘에는 참 편리해졌어요. 이거랑 같이 넣어가지고 물 끓기 전에 넣으면 좋을 것 같아요.
끝에 같은 거야. 이거 그냥 넣어주면 되나봐. 어머나, 너무 편해졌어. 이렇게 그래가지고, 오, 슬프다. 그래가지고 있네요. 그래서 고기를, 씻은 고기를 넣겠습니다. 30분을 익혀야 되는데, 아, 인덕션이, 아, 뜨거, 아, 뜨거, 뜨거. 아, 인덕션에 껐다 커지고 껐다 커지고 막 그래가지고.
돼지고기 잡내 없애준다고 커피나 무슨 된장 같은 걸 푸는데 요즘에는 요리하기 쉽게 뭐 하나만 넣어주고 푹 삶아주면 끝이었다. 잘 익지 않으면 어쩌나, 잡내가 나면 어쩌나 별의별 생각을 다 했는데 내 예상보다 수육이 너무 잘 삶아져서 먹음직스러웠다. 고기도 부드럽고 퍽퍽하지도 않고 혼자 먹기에도 양이 많아서 남은 수육 고기는 밑반찬으로 빼놨다.
이건 뭐야? 부어. 부어. 잘 먹어.
제 인생 첫 <laughs> 수육입니다. 야, 내가 이걸 해먹을 줄이야. 많이 어렵지 않네요. 네, 주말에 이렇게 시간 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배달을 시킬까 하다가 그냥 좀 넉넉하게 고기도 시켜 먹고 그래가지고 남은 거는 그냥 밑반찬으로 가져가고 이거는 비비고 묵인지더라고요. 제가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막걸리가 생각이 나지만 내일도 출근을 해야 돼서 보쌈 먹으면서 UFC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인생 뭐니? <laughs> 잘 먹겠습니다.
근데 진짜 내가 지금 보고 있지만 또 먹고 싶을 정도로 수육이 괜찮았다. 김장은 엄두가 안 나지만 수육은 또 할 수 있을 것 같다. 아플수록 잘 챙겨 먹어야 한다. 수육 먹으면서 막걸리가 너무 생각이 났지만 감기 기운도 있고 다음날 출근해야 해서 물로 목을 축였다. 대부분의 직장인들은 현재 하고 있는 일은 본인이 원하는 일이 아니다. 생계를 위해 매일매일 똑같은 패턴을 묵묵히 꾸역꾸역 참고 견뎌내고 있다. 이상 MJ였습니다.